0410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은 동사는 폴라리스 오피스, 폴레리스 오피스, 모바일 백신 솔루션, 브이가우드, 애트러시안 솔루션, 모바일 게임 사업 부문을 영위하고 있음. 단말기나 이동통신사 앱스토어의 보안 검증을 위한 플랫폼 개발 및 유지 보수를 하는 보안 플랫폼 사업을 영위함. 폴라리스 오피스 클라우드 서비스는 2022년 9월 말 기준 243개국 1.2억 명의 가입자를 확보한 상태로 사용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1997년 4월에 설립되어 소프트웨어 자문, 개발 및 공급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2005년 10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대시 주력 제품은 모바일 오피스 솔루션인 폴레리스 오피스로 삼성전자를 비롯한 글로벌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 및 태블릿 PC에 공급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 INV게임즈는 자체 개발한 모바일 게임 아이들 프린세스를 국내 및 대만, 일본에 출시하여 서비스 중임. 재무 대시 모바일 게임의 노후화에도 오피스 솔루션의 국내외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보안 및 협업 솔루션 수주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소폭 확대. 대시 원가 구조 저하에도 인건비 감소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관계사 아이윈플러스 처분 등으로 순이익률 크게 상승. 대시 폴라리스 오피스의 사업 영역 확대 및 비대면 협업 솔루션인 아틀라시안의 수요 증가세 지속, 종속기업을 통한 블록체인 사업 진출 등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2023년 2월 21일 9시 41분 기준 장중 폴라리스 오피스의 시가총액은 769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052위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상장 주식수는 4,895만 9,331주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PER은 5.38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37.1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466.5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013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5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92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1배, 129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59억 원, 마이너스 79억 원, 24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78억 원, 마이너스 10억 원, 마이너스 3억 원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32번지 14%이고 유보율은 108.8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64.77이며 전일 대비해서 9.65 더하기 0.39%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89.74이며 전일 대비해서 0.85 더하기 0.11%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2023년 2월 21일 9시 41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1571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582원보다 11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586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종가는 1571원이며 주가가 폴라리스 오피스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의 종가는 1571원이며 주가가 폴라리스 오피스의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1%입니다. 금일 폴라리스 오피스는 거래량 50,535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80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8,188주, 키움증권에서 4,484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214주, 삼성에서 3,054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2,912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7,613주, 신한투자증권에서 6,280주, 한국증권에서 3,260주, 유안타증권에서 2,762주, NH투자증권에서 1,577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38,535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